예수 이름 말고 구원받을 수 있는 이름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아니 목사님, 너무 배타적이잖아요. 저 이슬람교 창시자 무함마드 있잖아요. 저 불교의 창시자 고타마 싯다르타 있잖아요. 저 유교의 창시자 공자 있잖아요. 찬불교도도 있고 진보주의 교도도 있고 조로아스터교도 있고, 종교들이 이렇게 많은데 왜 예수 이름만이 구원의 이름이라고 그럽니까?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사람이 죽는 거는 나이 들어 죽는 게 아니에요. 병 들어 죽는 게 아니에요. 사고 나서 죽는 게 아니에요. 홍수, 태풍, 지질, 해일, 자연재해 때문에 죽는 게 아니에요. 성경은 정확하게 말합니다. 사람이 왜 죽냐면요, 죄 때문에 죽는 겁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요. 로마서 6장 23절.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왔나니, 이와 같이 모든 사람이 죄를 지었으므로 사망이 모든 사람에게 이르러느니라. 죄 때문에 죽는 거예요. 자, 죽고 묻혔어요. 썩어요. 사라져요. 그리고 끝. 이러면 예수 안 믿어도 돼요. 여러분, 여기 나올 필요 없어요. 세상 사람들이 사기치든 등쳐먹던 돈 많이 벌어서 잘 먹고 잘 살다가 좋은 차 타고 좋은 집 살고 맛있는 거 먹고 여행 다니고 떵떵거리고 살다가 죽어서 한 줌의 흙으로 돌아가면 그게 장땡이지, 이렇게 말해도 우리가 부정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사람은 동물들하고 달라서 죽고 끝이 아니라 죽음 이후에 심판을 받아요. 히브리서 9장 27절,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 심판을 성경은 둘째 죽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 번 태어난 사람, 엄마 뱃속에서 한 번 태어난 사람은 두 번 죽어요. 몸이 죽는 죽음, 영원한 지옥에 떨어지는 둘째 죽음. 계시록 21장 8절입니다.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하는 자들과 거짓말을 지어내는 모든 자마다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참여하리니 이것이 곧 둘째 사망이라. 다시 말합니다. 한 번 태어나면 두 번 죽어요. 죄 때문에 몸이 죽고 그 다음에 지옥에 떨어지는 이 둘째 사망에 떨어지게 돼요. 반대로 두 번 태어난 사람은 한 번 죽어요. 한 번 엄마 뱃속에서 태어나고 두 번 예수님을 믿음으로 거듭나는 것, 구원받아 하나님의 딸이 되는 것, 이것이 두 번째 태어나는 건데 한 사람도 빠짐없이 거듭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죄 때문에 죽어요? 죄 때문에 심판받아요? 근데 죄를 해결해 주지 않아요. 그리고 너 천국이야, 너 극락이야, 너 구원이야, 너 영생이야, 사기치는 거예요. 아무리 종교가 좋은 일만 해도, 불교가 좋은 일만 해도, 이슬람교가 좋은 일만 해도, 유교가 좋은 일만 해도, 아무리 종교가 사회봉사 많이 해도 죄를 해결해 주지 않고 구원을 말하면 사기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죄를 사하실 수 있는 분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이사야가 예언하죠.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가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계속 찬양하잖아요. 예수 이름을 날마다 부르잖아요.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뭔지를 알아야죠. 근데 생각보다 모르는 교인들 많아서 제가 쇼크를 받았어요. 마태복음 1장 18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니라. 할렐루야. 예수만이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심으로 우리 죄값을 짊어지시고 우리 죄를 맑게 씻어주시는 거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의사가 있어요. 친절해요. 따뜻해요. 환자들에게 고압적이질 않아요. 사회봉사도 잘해요. 근데 암에 걸린 사람 왔더니 암세포를 끄집어 내줘야 사는데 암세포는 내버려 둔 채 빨간 약 발라주고 붕대 감아주고 소화제 처방해 준 다음에 따뜻한 미소를 지으면서 걱정 마시오, 당신 살았어. 요건 나쁜 놈이에요. 요건 사기꾼이에요. 아무리 친절해도 아무리 따뜻해도 아무리 사회봉사만 해도 이거는 못된 인간이에요. 이 의사가 좋은 의사가 되려면 암 때문에 죽어가는 사람 암세포를 제거해 내고 나서 당신 살았소 말해야 돼요. 마찬가지요. 죄 때문에 죽는데 죄 때문에 지옥 가는데 죄는 해결해 주지 않고 당신 구원이요, 천국이요, 극락이요, 이건 사기치는 거예요. 죄를 해결해 주고 구원, 천국을 말해야 돼요. 예수님만이, 예수 이름만이 우리 죄를 사해 준다는 거 놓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독선적이라고 해도 할 수 없어요. 배타적이라고 해도 할 수 없어요. 마지막 때 징조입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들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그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예수님 말고 타종교에도 구원이 있다. 다른 데도 구원이 있다. 산에 올라가는 길이 한 길이냐 여러 길이다. 마찬가지로 구원의 길은 여러 길이다. 다 사기입니다. 예수 이름 외에는 구원의 길이 없습니다. 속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